너무 뜨거나 너무 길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셀프로 다운펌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많은 구독자분들이 뜨는 옆머리로 아침마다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드라이기로 누르거나 저처럼 다운펌을 컷하실 때마다 받으시는 분이 많을 텐데, 이렇게 매번 해야 되는 다운펌을 혼자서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아침마다 드라이기로 누르지 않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다운펌을 혼자서 하기 전에 세 가지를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는 이 옆머리가 자라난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을 체크해주세요. 저는 이렇게 보면 머리가 전체적으로 살짝 뒷방향으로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어디가 튀어나와 있는지 체크해주세요. 보통 사람들은 귀를 기점으로 이 윗부분이 전체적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귀 위를 올라가다가 제일 튀어나온 부분, 그 부분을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저희는 귀 뒷부분도 살짝 눌러줄 거기 때문에 여기 부분도 딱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확인해주세요. 여기 부분이 딱 튀어나와 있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내 머리카락의 두께를 체크해주세요. 저는 전체적으로 얇은 모발을 가지고 있어요. 올리브영 같은 데서 셀프 다운펌 같은 걸 사면 뭐 약하고 붓하고 핀셋, 파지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데, 일단 이 핀셋을 이용해서 머리를 먼저 나눠줄 거예요. 머리를 아래부터 위로 쓱 쓸어주면 짧은 머리하고 긴 머리하고 딱 나눠져요. 그냥 그대로 핀셋을 찝어주시면 돼요. 저처럼 옆부분이 좀 긴 분들은 에센스 같은 걸로 살짝만 머리카락을 좀 발라주시면 조금 더 손상이 덜하니까 해주시면 좋아요. 그냥 약을 떠서 위에서 아래로 바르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뿌리 쪽에 골고루 약이 묻을 수 있게끔. 이때 주의할 점은 얼굴이 너무 길거나 관자놀이가 너무 푹 들어간 분들은 이 옆부분을 너무 약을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이 뒷부분은 귀 뒤에 튀어나왔다는 뼈, 그 부분까지만 딱 약을 발라주시면 돼요. 아까 저희가 머리카락이 자라났던 방향 기억하시죠? 저는 살짝 뒷방향이기 때문에 살짝 뒷방향으로 빗질. 그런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붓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제가 제일 튀어나오는 부분은 귀를 기점으로 제일 튀어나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귀 윗부분은 살짝 들어가지고 뿌리에 약을 한 번만 더 발라주시면 좋아요. 아까 좀 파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양에 맞게 붙여주면 돼요. 이 귀 윗부분은 딱 밀착이 되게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윗부분 일단 빗질을 한번 해주세요. 위에 부분을, 이 튀어나온 부분 여기를 기점으로 머리카락을 뜬 다음에 빗질을 한번 해주고 두피 가까이에다가만 살짝 눌러주세요.
딱 튀어나온 곳까지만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고 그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 윗머리가 너무 뜨거나 얼굴이 너무 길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윗머리 부분도 조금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제일 뜨는 부분을 떠서 두피 위쪽에다가만 살짝 약을 발라주시면 돼요. 살짝만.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셀프로 다운펌 약을 사서 하실 거기 때문에 그 셀프 다운펌에 적혀있는 시간을 확인하고 그 시간만큼만 방치를 해주셔야 돼요. 이제 시간이 다 돼서 한번 잘 눌렸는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떼주신 다음에 귀 윗부분을 꼬리빗으로 눌러서 약을 한번 걷어내주세요. 저는 머리가 자라난 방향이 뒷방향이라고 했죠? 제가 머리가 자라난 방향대로 빗질을 한번 해주세요. 그럼 머리카락이 그대로 있죠? 이러면은 다 붙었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이렇게 빗질을 딱 했는데 머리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오 분 정도만 시간을 더 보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주세요. 다운펌은 무엇보다 헹굴 때 엄청 중요한데 항상 좌우로만 문질러서 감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럼 헹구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머리를 감을 때는 웬만하면 샤워를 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머리를 말릴 때도 똑같이 좌우로 문지르면서 말려주세요. 제가 원래 머리가 막 뜨진 않는 편이라서 크게 차이는 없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딱 붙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댓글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오늘 이 다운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Hollywood nights, me and my baby, baby. Those Hollywood nights.